쉴드. 정글, 원딜, 다른 서포트 뭐 있나? 잠깐만. 뭐 하지? 밀리오는 어때? 카르마 해볼까? 야, 카르마 연습해볼까? 카르마? 응? bottom이 터짐? 왜? 왜? 카르마인데? 어? 카르마 이상하다고? 왜? 왜 카르마가 이상한데? 그러면 잠깐만. <laughs> 렐 해볼까? 쓰레쉬도 좋을 듯? 쓰레쉬? 는 남캐니까 싫어. 하기 싫어. 는 남캐니까 하기 싫어. 레나타 글라스큰가 글래스큰가 했죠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 레나타 협곡에서 안 해봤음. <laughs> 협곡에서 레나타 안 해봤음. W 하나 찍고. Q 먼저 찍지 않냐고 보통? 몰라. <laughs> 다 안 해봐서 잘 모르겠음. 이거 패시브가 공격이 적에게 6초 동안. 야, 이거 달면은 치감부터도 되나? 공속 20, 이속 20. 죽을 것 같으면 W 넣어줄게. 똥챔 안 해봐서 몰라요. 야, 이거 레나타 똥챔인가? <laughs> 나 똥챔인 거 모르겠는데.
Nope.
야, 400원 저마킬이라도 내 잘못 아님 저거. 내 잘못 아님 저마킬임. 아, 제 거리를 안 줘, 젠장. 나는 전멸.
That was cute, Nick.
Ward. Shield. <laughs> 쉴드에, 난 집 갈래. <laughs> 방금 쉴드 타이밍 개쩔지 않았니? <laughs> 라칸 농락당했다. 멘탈 나갈 듯. 그러게 이미 게임이 다 터져갖고 멘탈이 다 나갔을 듯. 레나타 졸라 못하고 있는데 지금 Q를 맞추질 못해. W밖에 못 써. 그냥 W 싸게밖에 안 돼 이거 그냥.
저마 죽어라! <laughs> 까비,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. <laughs> 와드 맛있겠다. 와드 먹으세요. 나 집 가지 말고 그냥 그거나 할까? 경험치나 먹자. 응, 경험치 먹어야지. 먹타. 먹타. 어디가? 일로와. 이소 한대. <laughs> 오질나게 맞게 생겼군. 나 W 없다. 맞아라! 스턴 맞아라! 아, 점멸도 썼네? 야, 점멸도 써줬는데? 아, 고마운데? 야, 궁 생겼다. 아, 맛있겠다. 서로 싸우는 거 구경이나 할까, 우리? 미니언도 많은데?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뺑. 뺑. 스턴. 빵! <laughs> 존마탱! 존마탱! 야, 레나타 써온 거 맞아? 원딜 오열하겠다, 야. 애쉬가 3kill. 이제 애쉬 형 죽지도 않겠다, 야. 나 이거 W만 찍고 있거든? <laughs> 근데 이거 W만 찍는 거 맞나? 좀 모르겠다. 원래 같으면은 E나 뭐 이런 거 찍을 것 같은데. <laughs> 느낌상. 이거 먹을까? 와! 존마탱. 와드를 먹으면 있잖아? 목숨을 내놓아야 돼. 궁 5초 남았거든, 야스오 형. 그 말이 뭔 말인지 알겠지? 어? 어? 야스오 형 죽었는데? 못 잡겠는데? 잡았나? 아니, 살았지. 아깝다. 마이가 많이 약한데. <laughs> 야, 카서스는 졸라 센데 마이 형은 약한데? <laughs> 스턴. 야, 아리 온다, 아리 온다, 아리 온다. 와드 깨라고? 이거 어그로가, 아리 다시 가는데? <clears throat> 근데 저거 핑하라고 어차피 안 보이는 거 아닌가? 나 궁 12초인데. 아, 서렌 쳤구나. <laughs> 아, 서렌 쳐서 <laughs> 저렇게 그냥 막 점멸 쓰고 들어갔구나.